사랑한다. 어젯밤 꿈속에서 지울 수 없이 깊게 밴 그대 향기 내 곁에 영원히 있어줘. 보고 있어도 그리운 그대 절대 채울 수 없다는 걸 잘 알면서도 나는 뭘 그리 더 가지려 했나. 부서지는 모래섬처럼 변해가는 사람들, 날 위한 너의 기도 잊지 않을게. 그대여 나의 맘에 꽃잎이 되어 흩날리는 나의 삶의 길이 돼주오. 캄캄한 나의 밤에 불빛이 되어 그대여 나의 맘에 비춰주오. 나의 마음에 쏙 드는 지수를 위해서 이 노래를 준비했어요. 우리 앞으로 행복하게 살자.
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.
끝내 닿을 수 없다는 걸 잘 알면서.
에, 먼저 이제 제가 네이버에서 어, 결혼 축사라는 검색어로 찾아보니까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어, 서로에 대한 신뢰, 믿음, 뭐 이런 말이더군요. 근데 서로에 대한 믿음이라는 게 뭘 믿으라는 걸까? 그렇죠? 뭐 서로의 매력, 아니면 학식, 아니면 인품? 어, 뭐 제가 살아보니까 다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죠. 도대체 뭘 믿어야 될까? 어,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이 부부가 서로와 함께 결혼을 하겠다고 가졌던 그 결단의 마음, 앞으로 옆에 있는 이 사람이면 어, 어떠한 미래에 대해서도 두려움 없이 당당하게 함께 살아갈 수 있을 거라는 그 확신, 즉 나에 대한 너의 확신과 너에 대한 나의 확신, 그것을 믿고 앞으로 살아간다면 어, 많은 어려움들이 닥쳤을 때 잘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Always with gladness I do.
성혼 선언문. 신랑 김재원 군과 신부 송지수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
Speaks of now unexplored, unseen,
이에 이 두 사람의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
forever change.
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삼 일 김문겸.
Has me feeling wondrous strange. And if life should come to just one question, do I face each moment true? No trace of sadness, always with gladness I do. Never with sadness, always with gladness I do.